자, 저도 몰랐던 사실. 저에게 드림레이즈 이용 쿠폰이 있었네요. 이건 뭐냐? 전문 메이드를 고용할 수 있다네요. 트라이아에 있는 타바사에게 쿠폰을 보여주면 된다라고 하는데요. 어디 있을까요? 노래는 끌게요. 어, 어디 있을까? 트라이아의 타바사. 타바사를 찾아보겠습니다. 타바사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타바사, 타바사. 타바사를 찾아봅시다. 뷰티 스트리트 여기 있나? 소피아? 아니면 음? 성형외과. 음, 안 보여요. 타바사. 여긴 아닌 것 같아. 트라이아에 있는 것 같은데. 음. 메이뷰 검색 한번 해볼까요? 자, 타바사. 타, 타바사. 검색. 트라이아 상인. 어디 있는지 다들 위치를 못, 못 찾고 계시네. 음? 트라이아 열한 시 방향에 청포도 사탕님이 있다고 하네요. 봅시다. 열한 시 방향에, 열한 시 방향이라면 이쪽이군요. 음, 음, 미들턴? 아닌데. 안녕하세요, 마카롱님. 어서오세요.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야.
저긴가? 물음표 돼 있는 곳? 나탈리인데? 덴버? 이라나? 리나의 집? 타바사, 타바사. 나폴리? 음, 위에 올라가 볼까? 프레미? 음, 착한 일 하고 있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타바사 찾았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길이 이쪽에 있군요. 아하. 자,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드림레이즈 이용 쿠폰이 있으신 분들은 타바사를 찾아보세요. 여기 나탈리를 지나 쭉쭉쭉쭉 올라가다 보면은 니케아가 있고 비스트가 있고 여기 타바사가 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기에 가면 쿠폰 사용으로 메이드를 구용할 수 있네요. 한 사람은 그린후드의 메이드 에카, 한 사람은 엉뚱한 근이 되어 머뭇, 한 사람은 반지 제작, 한 사람은 목걸이 제작. 저는 목걸이 제작을 선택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이드를 공짜로 한 명 고용할 수 있는데요. 네, 집 귀환을 사, 사용해서 메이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음, 목걸이 제작, 아이, 참 빨리 할걸. 이걸 몰랐네. 혹시 지금 아직도 저처럼 사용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사용해 보세요. B를 눌러 건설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에카랑 대화를 하면
경계태세 이상 무. 틈틈이 공예를 하는 게 취미예요.
제작 아이템이 있네요. 오팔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하고요. 오팔은 상점에서 살 수 있나? 한번 볼까요? 오팔.
응?
희귀한 아이템. 음. 리스한 곳 제일 오른쪽에 있는 엔피씨가 개당 천이백 원에 판다고 하는데요. 오팔을 판매하는 곳이 또 다른 곳이 있을까요? 음?
택시 타자고? 음. 주민 전용 상인.
찾으시는 것이 있나요?
여기에서도 팔고 있네요. 네, 여기 있네요. 자, 열두 개를 구매를 해 놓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하나에 천이백 원에 파는군요. 이렇게 다시 집에 가서 에카에게 말 걸고
거기 누구냐? 어, 틈틈이 비즈공예를 하는 게 취미예요.
오파를 주고 목걸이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음, 오케이. 이렇게 다들 공짜 메이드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반지와 목걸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감사합니다.